현지 시간 이십일일 캐나다 온타리오주 오릴리아에서 열린 크리스마스 트리 점등식의 모습입니다. 점등식을 보려고 모인 수백 명의 주민이 힘차게 카운트다운을 외칩니다. 그러나 트리에 불이 밝혀진 순간 "오"하는 탄식이 터졌습니다. 나무 전체가 아닌 줄기에만 불이 켜진 모습이 크리스마스 트리라고 하기엔 너무 초라했습니다. 현장은 찬물을 끼얹은 듯 침묵에 빠졌습니다. 일부는 허탈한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이게 다야? 라는 질문도 나왔습니다. 상황을 믿을 수 없었던 일부 주민은 다시 카운트다운을 외치기도 했습니다. 오릴리아에선 매년 연말 오페라하우스 앞 가문비 나무에서 트리 점등식이 열립니다. 이는 사십여 년간 이어져 온 행사입니다. 올해는 그동안 사용한 나무가 노쇠해 가지가 축 늘어지고 조명 설치가 힘들어졌습니다. 행사 주최 측이 새로운 나무를 구하는 대신 원래 나무의 줄기에만 조명을 달기로 하면서 허무한 점등식이 만들어졌습니다. 에스엔에스에 공유된 점등식 영상은 최악의 크리스마스 트리 점등식으로 화제가 됐습니다. 한 시의원은 시의회에 나무 한 그루를 더 들여오라고 요청하겠다고 밝히며 다른 도시들은 거대한 트리를 갖고 있는데 우리도 갖지 못할 이유는 없다고 말했습니다.